네, 송이밭에 온 지 다시 이틀이 지나서 한 번 더 올라와 봤습니다. 지난번에 그 살짝 덮어놓고 간 게 있었는데 누가 네, 먼저 발견하지 않았나 모르겠네요. 한번 또 다른 지역에 사십팔 시간 후에 얼마나 자랐는지 크기도 한번 확인해 볼 겸 또 새로운 곳이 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지난번에 비가 듬뿍 오고 지금 일주일, 네, 육 일째 계속 맑은 날씨거든요. 비가 한번 더 좀 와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. 눈으로 보이는 건 없고요. 없고 여기가 좀 솟아있는데 여기 보이시죠? 한번 볼까요? 아, 있네. 네, 여기 이거 자라고 있습니다. 네, 여기는 좀 말랑한 지역이라서 대가 좀 길 것 같긴 하지만 아직 좀 작습니다. 버섯이 작아서 이것도 한번 덮어 놓겠습니다. 아, 오늘 산행은 유독 엄청나게 힘든데요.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이 번 자리에서 여기 아마 저하고 양대 산맥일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송이 따다 자주 뵙는 어르신들을 오랜만에 뵈서 그냥 이 번 자리를 빠르게 통과하고 바로 삼 번으로 가는 중입니다. 거기서 좀 차근히 보면서 좀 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다리가 끊어질 것 같네요. 네, 요건 아직 확인하기 전인데요. 지금 보시면 티가 좀 나나요? 이 작은 나무 옆이 좀 뭔가 이렇게 네, 솟아있는 느낌? 낙엽이 좀 떠있는 느낌이죠. 그래서 딱 봤더니 뭔가 있습니다. 그죠? 송이가 과연 맞는지 한번. 오, 맞네요. 역시 송이가 맞는지 봤더니 맞습니다.
어, 일 등급 상태는 지난번에 아마 이틀 전에 왔을 때 제가 못 봤겠죠. 이렇게 들고 있고요. 그래서 이만큼 가시 핀 것 같은데 뭐 이런 게 향이 오히려 더 좋습니다. 으, 우와, 보이시죠? 어마어마한 크기. 아, 오늘 제대로 한 건 했습니다. 사 번 자리에서. 네, 으, 완전 마음에 듭니다. 우후. 여기 잘 덮어주고요. 네, 네, 이제 사 번을 지나서 주 능선으로 올라왔고요. 주 능선 너머에 네, 오 번 하이라이트. 아무도 이틀 동안 엄청 많은 사람들이 산에 올랐다는데 아무도 안 건드렸는지 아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, 바람. 우. 네, 과연 육 번, 기대되는 오 번 네. 버섯이 있을지. 지금 액션캠 배터리도 없네요. 자, 자, 가보겠습니다. 두둔 두둔 두둔. 아, 제발. 여기는 그래도 사람들이 좀 다니는 곳이라서. 네, 액션, 액션캠 배터리가 다 돼서 다시 스마트폰으로 바꿨습니다. 지금 도착을 했고요. 아, 여기 보기에는 네, 버섯이 아직 안 보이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기 한 중반 정도, 송이철 중반 정도에 잘 나는 곳이라서 천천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어, 있다. 네, 하나 발견했고요. 아래쪽에서 접근을 하겠습니다. 우와, 보이시나요? 잘 안 보이시죠? 자, 보세요. 여기, 네, 여기 하나 올라오고 있죠? 여기, 네, 작게 올라오고 있죠? 여기, 이거는 조금 커졌습니다. 지금 세 개 있죠? 여기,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. 네 개. 그리고, 아, 지금 다리를 옮겨서, 아, 여기도 좀 솟아 있네요. 그죠? 여기 좀 솟아 있습니다. 볼까요? 네, 여기 하나 있습니다. 다섯 개. 옆에 또 있는 것 같아요. 넓게 솟은 거 봐서. 네, 여기 있죠? 여기 있죠? 여섯 개. 네, 여기 두 개가 다고. 여섯 개. 또 있을까요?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죠? 일곱 개. 그리고, 음, 조심조심.
땅들을 보면서 어, 여기도 좀 솟아있는 느낌인데요. 여기? 네, 여기. 아, 아니네요. 현재 일곱 개. 네, 그 이상은 일곱 개 봤죠? 일곱 개 봤고 그 사이에 아우, 집에서 전화가 왔습니다. 살아, 살았는지 죽었는지. 그래서 열 시까지 간다고 했고요. 네, 일곱 개. 그리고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어? 아, 여기도 솟은 것 같은데? 이거. 아, 여기도 있네요. 요 밑에. 이거는 뭐 안 들춰봐도 송입니다. 여덟 개. 아, 여기도, 아, 이건 아니네요. 여덟 개고, 또 나는 데가 또 있어서. 어우, 역시. 아, 그래요. 여기 있습니다. 아홉 개. 여기 또 있습니다. 열 개. 오, 이 정도면 시즌 중반, 네, 송이철 중반에 한 자리에서 열 개. 대박 포인트죠. 아직 지금 뭐 딱 좀 딱 맞는다기보다 살짝 이른 감이 있어서, 네, 어떻게 할지 덮고 갈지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. 지금 어차피 연휴 마지막 날이고 뭐, 네, 산에 올라올 사람들은 제가 볼 땐 다 올라온 것 같거든요. 더 이상 뭐 누가 지금까지 못 본 자리를 보겠습니까? 그래서 좀 일부는 두고 가겠습니다. 네, 드디어 가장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하산길에 있는 여섯 번째 자리. 제가 그때 네 개 놔두고 갔죠? 네 개 맞죠? 과연 사십팔 시간이 지난 상태에서 얼마나 좀 피었는지, 특히 사람이 안 왔는지. 으, 아무도 안 왔습니다. 아무도 안 왔어. 와, 저기 보이시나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. 눈으로 보이는 게 일단 네 개고요. 혹시 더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는 정말 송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 곳이라서 가장 안심이 되는 <laughs> 저만의 특급 자리입니다. 거기다가 이런 데 나는 송이가 또 워낙 크거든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입구부터 천천히 보고요. 네, 여기 작년에 있던 바위 밑은 아직까지 뭐 난 게 없고, 우와, 대박! 자, 개봉합니다. 두둥. 네, 보이시죠? 하나, 여기 보입니다. 두 개, 세 개, 요거까지 초점이 안 맞니? 네, 세 개 보이시죠? 그리고 여기 그때 놔뒀던 거, 아, 딱 좋은 일 급 송이가 됐습니다. 두 개죠, 두 개. 다섯 개 있습니다. 여기 하나 또 올라왔고요. 여섯 개 있습니다. 네, 또, 와, 여기 여기 하나 보이시죠? 일곱 개 있습니다. 여기도 뭐가 있는 것 같은데, 그렇죠. 아, 여덟 개, 밑에 하나 또 올라옵니다. 아홉 개, 전부 아홉 개가 있네요. 근데 지금 보면, 아, 요것들도 아직 가시, 아, 여기 하나 더 있네요. 열 개. 가시 덜 팼습니다. 가시 덜 패서 여기 크게 올라온 놈 두 개만 제가 네, 뽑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묻어두겠습니다. 지금 사십팔 시간이 지나서 요 정도 컸으니까 네, 한 토요일 새벽쯤, 또 토요일 날 아무래도 주말이니까 등산객들이 많이 올라오겠죠? 토요일 새벽쯤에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. 현재 솟아있는 게 아홉 개입니다. 두 개, 두 개 뽑아봤는데요. 네, 두 개 뽑아봤는데, 오, 크죠? 엄청 큰 송인데, 갓을 보면 아직 조금 아쉽게 덜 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송이철이 중반으로 이제 막 접어드는 것 같고요. 요거 두 개만 네, 하고 나머지는 다 덮어 놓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일곱 개, 그리고 아까 여섯 개, 열세 개, 총 열세 개를 묻어두고 하산했다가 토요일에 다시 올라오겠습니다. 네, 공사 끝났습니다. 전혀 못 알아보겠죠? 완전히 <laughs> 근처에 죽은 소나무가지가 있길래 소나무가지로 완전히 덮어버렸습니다. 자, 이제 저는 열 시까지 집에 가야 돼서 돌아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토요일 새벽 다시 오겠습니다.